이 시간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이 절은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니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유다 다메섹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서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방인 전도를 위해 주님이 택하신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말씀에서 이제 다메섹 도상에서 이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에게 나타나셨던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또한 다메섹에 살고 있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또 다른 제자에게 환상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어, 환상 가운데 나타나셨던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어, 환상을 통해 어, 사울을 만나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사울의 과거의 모습을 알고 있는 아나니아는 불안했습니다. 그가 여기에 지금 무슨 일로 왔는지도 알고 있는 아나니아, 아나니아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불안함을 이제 주님께 내비치자 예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그가 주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또한 이스라엘에게 전하도록 택하신 그릇이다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그에게 가서 안수하라라고 다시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사울을 찾아가 그의 머리에 안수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사울은 다시금 시력을 회복합니다. 이어서 이제 아나니아에게 그 자리에서 바로 세례를 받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후에 음식을 먹고 다시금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건강을 되찾은 사울은 지체하지 않고 어, 다메섹에서 여러 회당에서 복음, 즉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어, 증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습이 오히려 그곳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당혹하게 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고 어, 아나니아처럼 그가 어떤 사람이었고 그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왔는지 잘 알고 있던 그 사람들에게 그러한 다위, 다니, 어, 그런 사울의 모습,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어, 사울의 모습은 오히려 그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당혹하게 할 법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에 오히려 사울은 더 힘을 얻어서 더욱더 예수를 그리스도다라고 증언하면서 어, 다메섹에 사는 동안에 유대인들을 좀 당혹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어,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제 사우, 바울을, 사울을 이방인의 전도를 위해서 사용하는 그릇으로 불러, 불러주셨습니다. 어, 사실 바울 주변의 사람들은 바울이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자로 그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사울에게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오늘 말씀에서 아나니아에게 사울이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에게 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하신 자신의 그릇이다라고 오히려 사울을 소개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의 회심 또한 바울의 소명 사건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을 텐데요. 어, 사실 회심이라는 단어는 이제 마음을 돌리다라는 그러한 어, 의미이지만 결국에는 다른 삶으로의 부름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진노의 자녀로 살다가 이제 빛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죠. 어, 또한 회심은 다른 사명을 위임받은 그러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사울은 그동안 자신의 열심을 가지고 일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또 다른 사명을 위임하고 계시죠.
결국 회심은 개인의 불행에서 행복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주인이 바뀌어지는 문제이고 인생의 목표가 바뀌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또한 나라는 그릇의 주인이 어, 나의, 나, 원래 처음에는 나였다가 이제 그릇의 주인, 나의 그릇의 주인이 바뀌는 그러한 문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나니아는 사울의 주권자 하나님의 그릇을, 사울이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의 그릇이 되었음을 인정해야만 했고, 사울은 이제 또한 그 주인의 부르신 그 사명을 따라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울을 이방인의, 이방인을 위한 그릇으로 삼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하실 그릇으로 부르셨습니다. 어, 사울은 이후에 바울로 바뀐 뒤에 어, 자신의 믿음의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는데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어, 이 또한 이것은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었던 권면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또한 우리에게 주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직접 하나님의 이루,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실 그릇으로 우리를 부르셨던 겁니다. 또한 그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또한 다양하죠. 그릇에 따라서 쓰임이 다른 것처럼 우리 각자도 하나님 앞에서 쓰임이 다르고 서로 다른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부탁드리기는 어, 서로 다, 서로 비교하지 말고 어, 나를 하나님의 일에 부르신 것, 하나님께서 정말 천하고 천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에 부르신 것에 감사하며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었던 권면처럼 날마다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에 귀히 쓰임을 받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이방인을 위한 귀한 하나님의 그릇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여질 그릇으로, 그릇으로 부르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일을 위한 그릇으로 부르셨음을 기억하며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나에게 맡겨진 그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케 하시고 날마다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그릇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